지금 저기 뭐야, 그 Chief Pascall 가는 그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 마이너스 2도고 지금 7시 19분에 도착했어. 예, 지금 바깥에는 이렇게 눈이 있네. 오다가 한 여기를 6km 정도 남겨놓고 그때서부터 길이 이렇게 눈이 덮여 있네. 6km 정도 남겨놓고. 그래서 이 옆에도 이렇게 이거 밤샌 차야. 일단은 여기서 그 뽀글이를 좀 해먹고 뽀글이를 좀 먹고 이렇게 여기 사람들이 오는지 한번 좀 보고 사람들 오게 되면 뭐 같이 쫓아가면 좋으니까 오케이. 하여튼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이에요. 지금 2월 8일 일요일이에요. 그래 7시 44분 됐고 지금 여기가 이래. 여기 지금 내 차 세워놨고 저 뒤에 레이븐이 지금 뭐 먹을 거 달라고 있어. 자, 아침에 저 뽀글이 지금 좀 먹고 속에서 이제 부를 건데 천천히 한번 움직여 볼게요. 날이 밝았으니까. 하여튼 타이밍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는 길은 저기 뭐야, Mount Chief Pascall 올라갑니다. 이렇게 호기롭게 Mount Chief Pascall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그 눈 때문에 길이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앱 같은 데도 안 나오는 데라 계속 그냥 뭐 제자리에 도는 것 같아요. 이 지도에서 보면은 분홍색 제가 대충 그려놓은 거거든요. 그걸로 쫓아가야 되는데 그 길이 뭐 못 가겠더라고. 거기서 이제 요 진한 회색 보다시피 빙글빙글 돌더라고요. 그래서 산악용어로 행반대롱에 빠졌다 그 생각이 딱 들어서 일단 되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Joffre를 올라갔다 온 겁니다. 여기가 Joffre Lake 맨 밑에 있는 거, Joffre Lake 중에서 맨 밑에 있는 겁니다. 자, 저 뒤에 산들이 보이네. 저 무슨 산이야? 하여튼 예, 일단은 지금 가는 길은 Joffre Lake 두 번째 호수로 갑니다. 두 번째 호수. 저거는 호수에는 못 들어가는 것 같아. 완전히 얼은 것 같진 않아.
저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저 위에 있는 게 이렇게 Chief Pascall이네. 그리고 저 위에 돌덩이처럼 보이는 거, 저기 아마 Joffre Peak 같아. 일단 올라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쪽에 있는 게 Joffre Peak이나 그 Chief Pascall이야. 아, 이제 안 보이네. 하여튼 저는 두 번째 lake로 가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에서 두 번째 lake 가는 길은 꽤 길어. 그래서 아직 길이 뭐 올라갈 때는 뭐 괜찮으니까 crampon이나 snowshoes는 안 하고 가고 있는데 이따가 내려올 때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자, 9시 21분입니다. 두 번째 lake에 왔습니다. 아, 내가 보기에는 야, 두 번째 lake 오늘 날씨 <laughs> 야, 날씨가 흐림이었었는데 올라오다가 보니까 엄청 좋아졌어. 자, 여기 조심해서 내려가고 두 번째 lake. 여기 아직도 나무 있나? 야, 두 번째 lake가 이렇게 아담했었나? 아담하네. No feeding while no drone. 여기 드론이 안 되는구나. 여기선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이제 Joffre Peak하고 Martyr가 있는 거고, 아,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요 위에 있는 거, 아, 여기 나무 때문에 안 보이네. 요 위에 있는 거, 여기가 Chief, 그 Pascall 그쪽인 거야. 저 빙하가 보이네. 아, 야, 이게 못 들어간다. 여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저기는 좀 녹은 것 같잖아. <laughs> Second lake, 두 번째 lake에 왔습니다. 와, 이 나무 아직 있네. 저 나무가 그 나무가 저기 수영하러 가다가 저기 찔리겠다. 야, 저 찔리겠어. 빼죽빼죽 나온 게 있네.
아, 날씨 좋습니다. 화창하게 개는 것 같아. 예, Second Lake에서 잠시 섰습니다. 지금 한 9시 20분. 아, 이거, 야, Joffre 그요. 겨울 Joffre도 <clears throat> 이쁘네. 겨울 Joffre도 이뻐. 근데 이제 한 가지 저쪽에 빙하하고 이런 게 이제 구분이 됐었는데 다 눈이 내린 게 보이니까 그 구분은 좀 없네. 예, 뭐 또 다른 맛은 있지만 그것도 아쉬운 게 또 있네요. <laughs> 올라가 보겠습니다. Third Lake 저 위일 거야. 두 번째 lake. 여기 다른 view. 여기가 Third Peak에서 Second Peak으로 내려오는 거. Upper Lake. 그러니까 내 Third Peak이라네. Upper Lake Four-Way Fall이라는 데입니다. Four-Way Fall. 이게 Upper Lake에서 두 번째로 다 내리는데, 아, 여기는 안 내렸네. 자, 여기가 세 번째 lake입니다. 세 번째 lake. 야, <laughs> 야, 요거 여기 텐트 치고 하루 있다 갔으면 좋겠다. 세 번째 lake. I'm here. Upper Lake. Nice. I think that's the Mount Chief Pascall. That's around that one. Joffre Peak. Martier there. I think. Nice. 아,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 데가 있었나 옛날에? 여기 원래 그냥 물인 거야, 응? <laughs> 여기 지금 물 위에 와 있는 걸 수도 있어 이게. 여기까지 third 더 Upper Lake에서 여기까지 들어온 기억이 없는데, 여하튼 조심하면서 여기서 즐기고 좀 이따 내려가는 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멋있긴 하다. 아이, 손 시려.
이거는 좀 넓게 찍었습니다. 야, 지금 햇빛이 들어오기 전이야. 여기는 뭐 폭 파였으니까 햇빛이 좀 나중에 들어오겠지. 내려가면은 들어오겠다. 여기서 계속 있을 순 없어. 추워. 지금 손 시려워요. 정말 춥네. 아, Joffre Lake 오랜만이다. 저 끝에가 캠핑장이네. <laughs> 오, 얼음 깨지는 소리야, 벌어지는 소리야. 하여튼 찡찡 나네. 저 위에까지 올라갔었는데. 야, 어떤 놈 저기서부터 내려온 거잖아. 그래도 여기서 얼굴 한번 남겨야지. 여기가 지금 Upper Lake입니다. Joffre Lake 중에서도 Upper Lake. 그리고 저쪽에, 야, 저 점이 사람 아닌가 싶어. 저기까지 올라가네. 사람이야, 나무야. 하여튼 이렇게 Joffre Lake. <laughs> 오늘 날씨 좋네. 야, 정말 좋네. 이거 흐릴 거라 그랬는데. 일단은 여기 했으니까 내려가면서 또 어딜 가볼까 또 생각해 보자고. 오늘 오케이. 지금이 하산 중인데 9시 55분이에요. 하산 중인데 여기 Middle Lake네. Middle Lake. Middle Lake에 아까는 저거 했는데 지금 이제 햇빛이 이렇게 햇빛이 들고 있네. Middle Lake. 와, 저쪽에 가서 한 번 더 찍어야 되겠다. 여기 Middle Lake인데 불과 1, 2분 사이에 이렇게 햇빛이 다 비치네. <laughs> 야, 여기 Middle Lake입니다. Middle Lake. 야, 저 봉우리에 지금 해 나오는 거야. 찍힐려나 저거.
지금 11시입니다. 11시에 Joffre Lake 메인 주차장 벌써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내 차 있고 여기 메인 주차장이네. 야, 오늘 날씨 좋네. 이거 흐림으로 다 돼 있었는데 집에 가면 좀 흐릴래나? 뭐 흐린 걸 바라는 건 아닌데 정말 날씨 좋네. 자, 그러면 지금 11시인데 물 한 잔 먹고 이제 집에 가 보겠습니다.